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6월 18일 화요 새벽 예배에 주님의 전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네, 저희들이 항상 우리 한 사람의 그런 죄악된 마음과 행동이 우리 공동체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그렇게 주님 보시기에 항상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께 간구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고맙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나와 주님 앞에 찬양하며 기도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은혜로 감싸주시고 저대 드리는 예배가 영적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예배를 열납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만 소망을 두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마 중에 있는 성도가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하늘의 자비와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이 온전히 회복되어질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가 삶의 목적이 모두 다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바른 교훈과 책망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에 붙잡혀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감사와 존귀와 찬송을 올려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바댜 1장 15절에서 21절입니다. 함께 교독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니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다 같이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오바댜는 1장으로 딱 구성이 되어 있는 가장 짧은 그런 성경 챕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장이 정경 작업에서 들어와 있는 것은 그만큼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구원과 심판이 동시에 우리에게 있다라는 걸 전제합니다. 이방 나라들은 심판이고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백성들에게는 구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쁜 소식이기도 하고 저들에게는 우울한 소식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둘 다 구원과 심판이 임하기 때문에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오바댜는 사실 에돔 족속을 향해서 심판이 있을 거다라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 에돔을 그냥 에돔으로만 마치면 그러면 그 나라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심판이 내려지냐 할 때 한 나라만 지정하는 것은 아니고 에돔은 이 세상을 상징하기도 하지요. 그러면 에돔이 무엇을 잘못했길래 이렇게 심판을 내리시냐라고 할 적에 우리가 1절부터 좀 들여다봐야 되는데요. 일단 먼저 그거를 말하기 전에 오바댜의 뜻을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오바댜의 뜻은 여호와의 종, 하나님의 종, 하나님을 섬기는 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오바댜 할 때 그 댜라는 말이 이 야의 변칭어거든요. 아비드, 아바드, 오바다 뭐 이 뜻이 전부가 다 그 섬긴다, 종이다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야가 붙어가지고 엘, 그래서 하나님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 여호와의 종, 이런 뜻이니까 오바댜는 오늘날로 말하면 누구를 상징합니까? 저와 여러분이죠. 그리스도인을 상징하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여호와의 종된 자들이 다 오바댜입니다. 그러니까 오바댜가 이제 그 선지자로서 역할을 이제 감당하는데, 바로 이것도 또한 우리가 다 오바댜라면 이 땅 살아가는 동안 교회를 중심으로 세상을 향하여 세상에 대한 구원과 심판을 우리가 선언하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하며 말씀을 선포하는 선교에 동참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돔은 누구냐 그랬을 때 좀 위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야곱과 에서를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에서의 후손이 에돔입니다. 그러니까 에서의 족속, 후손들이 에돔이니까요. 그 에돔이 그 죄를 지었을 때에 그 죄가 바로 교만입니다. 그러니까 에돔 오바댜 1장 오늘 1절부터 14절 읽지는 않았지만 거기에 보면은 그 에서의 잘못이 있잖아요. 경홀히 여기는 거, 하나님의 그 장자권을 경홀히 여기는 거, 이거에 대해서 이 에돔도 그 하나님에 대하여 언약에 대하여 무시하는 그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돔 족속의 잘못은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경홀히 여겼다라는 게 관건이에요. 이거를 오바댜의 전체 흐름에 뭐가 나오냐면 교만인 거예요. 근데 교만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에돔이 뭘 얼마나 잘못했길래, 어떻게 교만했길래 이렇게 심판을 듣는가, 이걸 보면은 읽진 않았지만요, 3절에 보게 되면은, 2절부터 볼까요? 보라, 내가 너를 나라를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왜 멸시받느냐? 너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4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이 뭘 상징하냐면요, 이 에돔 족속은 자기들이 거하는 지역이 있잖아요. 골짜기고 산 꼭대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정학적으로 볼 때에 좀 안전하다 느꼈는 모양이에요. 누가 뭐 우리를 올라와 가지고 쳐낼 수 있을까? 침략을 외부로부터 받아도 우리의 그 산지는 끄떡없어 하고서 높은 곳에 있다라고 하는 거에 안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너희의 교만을 내가 어떻게 하겠다고요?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그러니까 지정학적으로 실질적으로 에돔 족속 살았던 동네가 그 지역이 높은 곳이에요. 높은 곳이니까 당연히 자기들은 안전함을 느끼겠죠. 그랬더니 4절에 뭐예요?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독수리가 어디에 살아요? 저 산 꼭대기에 살잖아요. 거기 위에 있으면 아무도 독수리 알을 못 건드는데 누가 또 건듭니까? 부엉이가 또 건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자연 법칙인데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어 있다 할지라도 네가 높은 곳에 살아서 어느 누가 나를 건들냐라고 그렇게 떵떵거릴지라도 어떻게 해요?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지정학적으로 아무리 좋은 곳에 안전한 포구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너의 교만 때문에 어떻게 해요? 끌어내리겠다. 이런 지정학적 교만이고요. 그 다음에 5절부터 그 이하를 보게 되면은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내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이건 뭐예요? 물질적 교만한 거를 전부 다 어떻게 해요? 수탈당하게 만들 거다. 네가 그동안에 너 가진 거 많다고 떵떵거리고 네가 마음대로 내 언약 지키지 않고 약속 지키지 않고 살았지, 그거 다 빼앗길 것이다. 그 다음에요, 8절 이하에 보게 되면 또 이 에돔 다 읽지 않을게요. 그냥 이 에돔이 또 하나님 말씀 거스리고 자기 멋대로 자기 지혜를 자랑하고 있는 거, 이 지혜에 대한 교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12절, 10절부터 나머지 그 14절까지 쭉 나오는 이야기는요, 뭐냐면은 형제 우애, 그러니까 동맹국으로서 이스라엘, 유다의 백성들과 한 형제잖아요. 그 형제의 우애에 대한 것을 저버린, 그래서 방관한, 유다가 망할 때에 예루살렘 성이 망하고 막 수탈당하고 빼앗길 적에 웃고 떠들고 오히려 거기 가가지고 같이 빼앗고 같이 놀고 먹고 마시고 그랬던, 이게 다 뭐예요? 언약을 깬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깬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고 자기 멋대로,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비웃고 방관하고, 망하면은 아이고 어째 빨리 가서 도와줘야지, 이게 아니라 도리어 가가지고 그걸 같이 빼앗아 버리는 그러한 짓을 했다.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사랑 관점에서도 지혜의 관점에서도 물질의 관점에서도 지역적인 관점에서도 모두가 다 한마디로 교만이라는 거죠.
이거 가만히 보니까 에돔의 모습에 우리한테 찾아볼 수 있잖아요. 우리도 뭐 좀 사업이 번창하고 뭐 이게 조금 먹고 살만하고 뭔가 좀 사업이 자 이렇게 잘 돼서 안정되고 이제는 망하지 않을 거야 떵떵거리고 교만해지고, 물질 많이 가지고 있으면 또 교만해지고, 또 뭐 좀 배우면 아, 내가 역시 지혜가 있고 똑똑한 사람이야, 지혜 교만이 있을 수 있고요. 또 그동안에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살다가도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도 뭐가 이제 문제가 다 사라지면은 그 언약이고 약조고 뭐고 간에 다 잊어버리게 되는, 이게 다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에돔을 심판할 때 에돔의 그 교만이 이 네 가지 측면으로 나타나는데 이 네 가지가 다 우리한테 있다고요. 그거를 하나님은 싫어하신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에돔을 심판하는데 이 에돔만 심판하는 게 아니라 에돔은 그냥 심판의 대상의 대표성이지 나머지 만국의 그 열국들을 전부 다 똑같이 그와 같이 사니까 심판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15절에 보게 되면 드디어 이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게 되면요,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다. 에돔을 대표로 벌하지만 에돔을 쫓아가는 이 세상을 바라보고 만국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언약이에요. 아브라함의 언약은 뭐예요? 아브라함이 가는 곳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가는 곳에 축복을 하면 너도 복을 받을 것이고, 그가 가는 곳에 네가 저주를 하면 너도 덩달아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언약이 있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 그런데 그 언약대로 움직여야 될 에서의 자손이 결국 그 오늘 10절부터 14절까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거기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어요? 재앙의 날을 방관하고 같이 어떻게 해요? 여기 16절에 보니까 너희가, 에돔이죠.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마셨어요. 예루살렘의 그 성전이 다 파괴되고 빼앗기고 망하고 그런 수치를 당할 적에 이들은 거기서 마셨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놀고 마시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런 것처럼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그들도 마시는데 곧 나중에, 그러니까 너희도 에돔도 예루살렘이 망하는 거를 도와줘야 될 너희들이 같이 마시고 놀고 즐겼기에 너희들도 또 만국인도 포함해서 나중에 다른 하나님의 심판에 의하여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아예 존재가 없었던 것처럼 너희들을 싹 쓸어버리겠다, 그 얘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인데요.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세상이 왜 이렇게 잘 되지? 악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잘 나가는 것 같지? 왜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데 왜 나는 이게 잘 안 되지? 왜 세상적인 가치가 나한테는 전혀 없지? 악한 사람은 왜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지? 이렇게 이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이 오바댜를 읽으면서 우리가 느끼는 건 뭐냐면요, 시원함도 느끼셔야 돼요, 원래. 그러니까 세상이 망하는 게 좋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구원과 심판을 가를 것인데 그들이 잠시 이 땅에서 그렇게 자기들 누릴 거 마시고 즐겁고 그렇게 할지라도 결국은 똑같이 되갚아 줄 뿐만 아니라 아예 그들이 존재 자체가 없었던 것처럼 다시 그 무로 돌아가는 거예요. 없음으로 돌아간다, 그 얘기예요. 자, 그래서 17절에 보게 되면 오직 시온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그러니까 시온산 어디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예배가 있는 곳, 하나님을 섬기며 섬기는 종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있는 곳, 바로 교회, 여러분이죠. 여러분의 삶 속에 피할 것이 있다 이거예요. 그 산이 거룩하게 될 것이고 야곱 족속 우리죠. 우리는 우리의 기업을 계속해서 누린다. 영생을 보장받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18절에 보게 되면 심판의 때가 되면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다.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다. 같은 말입니다. 야곱 족속이나 요셉 족속이나 같은 말을 쓴 거예요. 그냥 반복하다 보니까 달리 쓴 표현이지 야곱과 요셉은 같아요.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 종들이 불이 되는 거예요. 불은 뭐예요? 뭔가를 태우지요. 뭘 태운대요? 에서 족속은 뭐라 그래요? 지푸라기예요. 여러분 지푸라기 태워보신 적 있어요? 저 어릴 적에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읍에 살았기 때문에요. 이 농사를 짓는 걸 많이 봤고, 이 벼도 베봤고, 모도 심어봤고, 또 집단을 이렇게 쌓아놓고 거기 쏙 들어가가지고 애들하고 막 촛불 켜놓고 놀고 막 그랬던 적도 기억이 나요. 그러다가 홀라당 태워먹은 적도 있어요.
그 집더미 이렇게 집단 이렇게 쌓아놓으면은 거기에 이렇게 파고 들어가가지고 거기다 집안 움막처럼 그렇게 지어놓으면 거기도 들어가가지고 같이 이렇게 뭘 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거기서 이렇게 뭔가 수다거리고 얘기하고 뭐 또 뭘까 하나 또 들고 와가지고 막 밤에 그것도 그렇게 촛불 켜놓고 얘기하면 집 놔두고 거기 들어 앉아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막 놀고 먹은 그런 기억이 나는데 그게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그거 잘못해가지고 이게 홀라당 태워 먹어가지고 난리 난 적 한 번 있어요. 동네가 그냥 이 지푸라기가요 그렇게 잘 타요. 너무너무 잘 타요. 정말 태워본 적 있어요, 장로님? <laughs> 정말 잘 타요, 지푸라기가. 그와 같은 거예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거다. 홀라당 잘 타는 그런 족속이 된다. 그러니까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심판의 상징입니다. 그 심판하는 것을 우리도 보고 있다, 그런 얘기죠. 우리가 불이 돼가지고 막 태우고 죽이고 이러는 게 아니라 마치 하나님의 심판이 이와 같을 것이고 너희들에게는, 그러니까 불이 뭐예요? 누구 죽이자가 아니라 우리는 구원을 받은 자로서 그것들을 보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 똑같은 그 예언을 한 사람이 아모스도 똑같아요. 아모스도 동일하게 똑같이 야곱 족속이 불이 될 거고 요셉 족속이 불꽃이 될 거다. 그래서 에서 족속을 지푸라기처럼 태워버릴 거다라고 하는 이런 그 불사름에 대한 그 예언이 아모스 9장 12절에도 똑같이 나와요. 똑같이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이 동일한 말씀으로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그리고 19절부터 20절까지를 보게 되면 지역이 나오는데요. 이 지역이 뭐냐면은 에돔은 심판에 이르고 망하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다시 회복을 시켜주는 의미인데요. 이 지역적으로 이렇게 상징의 의미가 있어요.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 요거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남쪽, 블레셋을 얻을 것이다. 블레셋은 서쪽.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 얻을 거다. 이거는 북쪽. 그 다음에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거다. 요거는 동쪽이에요. 그러니까 순서가 남서북동이에요. 동서남북 다 지금 회복이 될 거다. 이거는요, 요 지역은 구체적으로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이 가장 발달하고 황홀했던 시기가 있었죠. 그게 언제예요? 다윗과 솔로몬 시대예요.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이 땅들이 다 이스라엘 땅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닌데 에돔 족속의 심판을 예고하면서 이 지역들을 하나하나 다 열거하는 이유는 온전한 이스라엘의 회복을 상징한다는 거죠. 지역적으로 뿐만 아니라 이게 온전한 회복을 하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거죠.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 20절에 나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20절에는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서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구원받은 자들, 여기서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에요. 모든 백성들. 이 백성들은 원수로부터 공격을 받지 않고 시온산에서 올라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루살렘, 하나님의 처소가 있는, 임재가 있는 그곳에서 에서의 산을 어떻게 해요? 심판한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이요, 에서, 에돔 족속에게는 심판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받고 세상은 심판을 받는다. 이거를 우리가 잘 안다면요, 절대로 우리는 세상의 가치와 보상에 유혹돼서는 안 돼요. 또 하나님 백성들 안에서도 항상 형제 우애의 사랑의 또 지혜를 발휘해야 되는 거예요. 절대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는 교만은 해서는 안 돼요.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은혜 아래에 놓여 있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땅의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에돔을 심판하는 예를 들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우습게 여기고 조롱하고 심지어 도와주지 않고 동맹국으로서 나서지 않고 또 유다가 망하는 걸 보고서 거기에 같이 들어가가지고 같이 거기에 있는 성전의 기물을 몰래 훔쳐오고 또 거기서 또 하다못해 성산 위에서 같이 즐기고 마시고 놀고 이렇게 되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는다예요. 그 당시 유다 백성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그 당시 역사적으로 볼 때 유다 백성들이 막 도망가고 그랬거든요. 그걸 또 이 에돔 족속들이 막아섰어요. 못 도망가게. 그러니까 도와주지를 못할 망정 니들 폭삭 망해라 하고서 거기에 있는 재물도 빼앗기 위해서 못 도망가게 다 죽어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좌시하지 않고 분명하게 심판을 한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에돔 족속했던 바와 같이 그렇게 행동을 하면 하나님이 먼 훗날 심판날에 그들을 가만두지 않겠다예요. 그런 든든한 백이 여러분 삶 뒤에 있다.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등 뒤에 있다.
곰, 조그만한 그 애기 곰이 막 그냥 그 베어라는 영화 보셨어요? 그 영화에 보면은 조그만한 그 아기 곰이 막 놀고 있는데 그 재규어가 멀리서 이렇게 딱 보고 있다가 저걸 내가 잡아먹어야지 하고 막 쫓아갑니다. 막 쫓아갈 때 그 애기 곰이 막 도망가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러다가 그 개울가 위에 있는 통나무고 다리를 막 건너가다가 결국은 똑 떨어져 가지고 그냥 그 물살에 힘입어 가지고 막 동동동 떠내려가요. 떠내려갖고 또 물가에 딱 도착했더니 거기에 재규어가 떡 버티고 있는 거예요. 또 기겁을 해가지고 막 그냥 막 옆으로 막 새고 도망을 가는데, 그러면서 결국은 이 재규어가 가까이 와가지고 얼굴 막 칼키고 이러니까 막 난리가 났어요. 애기가 막 죽으려고 살려달라고. 그때 갑자기 재규어가 막 잡아먹을 듯이 달려들다가도 갑자기 뭐를 봤어요. 딱 봤는데 그냥 그게 무서워가지고 뒷꽁무니를 치더니 그냥 가버렸어요. 그때 뒤에 장면이 뭐가 나온 줄 아세요? 이 곰이, 엄마 곰이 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보고 재규어가 다 꼬리내고 도망가는 거. 여러분 등 뒤에 누가 있다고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가 딱 버티고 있으니까 마귀가 우리를 다 할켜도 우리는 죽을 것만 같아도 그 마귀가, 사단이, 세상이 아버지를 딱 보는 순간 싹 도망가요. 그 아버지. 에돔이 아무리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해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도 결국은 이렇게 망하는 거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아버지만 믿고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분명히 손해보는 것 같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마치 내가 당하는 것 같고 억울한 것 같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마음 가운데 여전히 에돔을 향한 심판이 하나님께 있음을, 또 우리에게는 구원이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깨닫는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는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나를 긍휼과 자비로움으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오늘도 살아가는 동안 든든하게 하나님 아버지만 믿고 나아가는, 아버지께만 소망을 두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